사연보살 서른 번째 이야기. 하고 싶은 일이 뭔지 모를 때 마음의 소리를 듣는 법. 안녕하세요, 사연보살입니다. 오늘은 무언가를 해야 할 것 같지만 정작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무엇인지 알 수 없어 막막한 분들을 위한 이야기입니다. 삶의 방향을 잃은 듯한 그 마음에 작은 등불이 되어줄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.
지선 씨는 서른한 세의 여성입니다. 대학을 졸업하고 직장에 들어가 일도 하고 적당히 살아가는 것 같았지만 어느 날 문득 마음에 큰 공허함이 밀려왔습니다. 나는 지금 뭘 위해 살고 있는 걸까? 이 일은 내가 하고 싶었던 일이었나? 그녀는 아침에 눈을 뜨는 것도 점점 힘들어졌습니다. 주변 친구들은 뚜렷한 목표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처럼 보였고 지선 씨는 자신만 멈춰 있는 것 같았습니다. 이직을 생각해도 하고 싶은 일이 뭔지 몰랐고 무엇을 해도 열정이 생기지 않았습니다. 그러던 중 그녀는 우연히 들은 절에서 스님의 법문을 들으며 마음에 와닿는 말을 들었습니다.
무엇을 하고 싶은지 모르겠을 땐 이미 하고 있는 것 중에 마음이 머무는 순간을 찾아보세요. 그 안에 당신의 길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.
그 말에 지선 씨는 자신을 돌아보기 시작했습니다. 무심코 끄적인 글들, 혼자 카페에 앉아 책을 읽으며 조용히 보내는 시간, 그런 순간들이 유독 편하고 따뜻하게 느껴졌다는 걸 깨달았습니다. 그녀는 매일 십 분씩 글을 써보기로 했고 짧은 글이 쌓이면서 점점 자신의 마음을 더 선명하게 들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나는 뭔가를 잘하고 싶기보다 내 마음이 기뻐하는 걸 하고 싶었구나. 지선 씨는 지금도 여전히 길을 찾는 중이지만 그 길 위에서 자신과 더 친해지고 있다는 사실에 이제는 불안보다 평온이 더 커졌습니다.
오늘의 교훈, 하고 싶은 일이 뭔지 모를 땐 억지로 정답을 찾기보다 내 마음이 머무는 자리에 귀 기울여야 합니다. 기쁨이 스치는 순간 속에 삶의 방향이 담겨 있습니다. 당신의 길은 아직 정해지지 않았을 뿐 어딘가에 분명히 존재하고 있습니다. 마음을 조급하게 다그치기보다 차분히 나의 소리를 들어보세요. 사연보살이 당신의 마음을 응원합니다. 다음 이야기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